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은혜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호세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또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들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몸통과 그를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냐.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곧 내 왕이 이제 어디 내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구원할 자 있으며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하였으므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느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짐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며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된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 그리고 찬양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이제 오늘 호세아 십삼 장 말씀을 보고요. 이제 내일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이 호세아 말씀이 다 끝나게 됩니다. 어, 이 십삼 장 말씀을 이렇게 본문을 읽다 보니까 어, 이런 속담이 생각이 납니다. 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어, 이 에브라임은 어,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북이스라엘은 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열 개의 지파가 속해 있는 어, 북이스라엘입니다. 어, 근데 그 가운데 이 에브라임 지파가 어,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북이스라엘의 첫 왕 여로보암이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이 지배계층에 다 포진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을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위치에 많이들 요직에 서 있게 된 것이죠. 어, 그리고 또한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할 때 그때 에브라임을 오른손으로 놓고 어긋나게 므낫세를 왼손으로, 장자가 므낫세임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을 오른손으로 축복을 하였습니다. 어, 그러면서 작은 자가 큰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어찌 보면 이 에브라임이 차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력한 어, 지파가 된 것은 그 야곱의 축복 때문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야곱의 축복에 인해서 예언이 성취됨을 보았지만 이 에브라임은 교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만으로 말미암아 이제 패망에 놓이게 된 것이죠. 에브라임은 스스로 자신을 높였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했지요. 이 교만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 위에 자기를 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 대신 다른 것, 허망한 탐욕을 쫓고 더 나아가 이 탐욕을 부추기는 이 우상에 빠져버리는 이 어리석음을 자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 패망의 원인 그리고 교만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는 교만은 결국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위세가 당당했던 이 에브라임은 우상숭배 때문에 쉽게 사라지는 이 구름과 같았고 이슬과 같았고 바람이 불면 날아가는 쭉정이 같고 연기처럼 허무하게 없어질 존재가 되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려면, 그의 뜻을 믿고 순종하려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겸손입니다. 이 겸손한 태도를 먼저 갖추어야 하는 것이죠. 내 생각과 판단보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 신뢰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보다 내 생각과 뜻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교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내 뜻대로 가는 것, 이것이 교만입니다. 우리가 늘 바라는 계획과 뜻을 세우고 하나님이 그 계획을 도와주시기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또한 또 다른 방식의 우상 숭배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야기하죠. 잠언 말씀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몇 주 전에 제가 말씀도 했지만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것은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것은 하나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위한 계획을 내가 세울 때 그것을 도와주시는 것이지, 세상의 뜻을 세우고 내 유익을 위한 뜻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믿는 것은, 이것은 기복신앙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방식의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유익을 위해서 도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이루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시지 내 모든 것을 다 이루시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한 하나님으로 기억하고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짚어보면 이 약속의 땅에 들어오고 나라를 이룰 수 있었던 것, 이 모든 것은 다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독수리가 날개로 업어옴 같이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셨고, 구원하셨고 광야 생활과 가나안 민족과의 전투에서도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이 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후에 이스라엘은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배가 부르지요. 등이 따숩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구원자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도움이셨, 도움이셨던 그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왕으로 섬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지도 않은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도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애쓰거나 선해서 구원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탁월한 지성이 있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기 때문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인도하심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어진 것이 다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지 않은 것이 없는 것이죠. 때문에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고 우리가 그 주님께로 온 것을 주님과 함께 할 때, 주님과 동행할 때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삶, 이것이 형통한 삶이요, 이것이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동시에 심판자도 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구원의 길로 갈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살면 하나님은 심판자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외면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다른 대상을 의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동풍은 동쪽에서 들이닥칠 아수르 군대, 아수르 군대를 상징합니다. 이렇게 그들로 말미암아 마르게 될 것이고 샘이 마르고 모든 것이 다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를 거절하고 아수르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수르를 통해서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떠한 권세자도 이 죽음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망이나 음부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부활의 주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이처럼 죽음과 생명의 권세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스라엘처럼 이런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어리석게도 화려해 보이거나 자신의 뜻에 맞는 길을 걸어가면 결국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의 백성의 죄를 뉘우친 후 속량받고 구속받기를 바라십니다. 재앙과 멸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과 그 안식의 길로 오늘도 가기를 바라시고 오늘도 그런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길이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구원이 있습니다. 오늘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 함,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을 누리며 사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생명과 안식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길로 나아감으로 기쁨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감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많은 것들을 통해서 보게 되는 욕심과 탐욕으로 빠져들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얻었다 하여 내가 가졌다 하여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얻으려고 하는 정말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에 되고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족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우리가 기쁨으로 사는 삶이며 그것이 우리가 복된 삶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안식 가운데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는 겸손한 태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 베푸신 모든 것을 누리는 삶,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그래서 생명과 안식이 가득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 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우리가 사는 이 땅을 위해서, 로고스 교회를 위해서, 교우들을 위해서, 아픈 이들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아픔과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 가정들을 위해서 믿음의 가정을 온전히 세울 수 있도록, 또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시고, 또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